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는데요. 아마 지금 현재 시점 기준으로 소사본동에서 가장 저렴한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잔여 세대를 특가까지 더해서 좋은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오늘의 아파트는 한개동 스물네 세대 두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분양평수는 삼십삼 평형, 구조 구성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두 개인데 두 개 중에 하나는 통베란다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안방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아파트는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은데요. 서해선 소새울역과 일 호선 소사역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에다가 뒤쪽에는 산까지 있어서 숲세권, 그러니까 도심 속의 숲세권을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자, 입지도 좋고 가격도 특가 할인 행사에서 너무 좋고 그리고 구조도 좋고 옵션도 빵빵한 오늘의 아파트 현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 벽 쪽은 템바보드 시공해 놨고 일괄수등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반대쪽은 키 큰 창 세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중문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에 통베란다가 있는 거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거실인데요. 인테리어가 조금 베이지 톤에 요즘 트렌드를 반영한 것 같습니다. 일단 천장부터 보시면 우물형 천장에 매립등 그리고 실링팬이랑 옵션사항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고요. 바닥재는 요즘 유행하는 타일형 강마로 시공해놨습니다. 양쪽 아트 월을 살펴볼 건데요. 일단 티비 자리부터 보시면 이렇게 아트 월을 티비가 매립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이 요게 실크 벽지가 아니고 도장 제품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더 실제로 보시면 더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여기 지금 빌트인 되어 있는 티비는 옵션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이 반대쪽에 사 인용 소파가 충분히 들어가는 깊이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벽 쪽도 아트 월과 마찬가지로 도장 제품으로 벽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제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베란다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확장하지 않고 이렇게 통베란다를 살렸습니다. 그 이유는 확장하지 않더라도 거실이 굉장히 넓기 때문인데요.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베란다 공간입니다. 굉장히 폭도 넓고 깊이도 깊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전체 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랑 채광은 굉장히 좋고요. 제 뒤쪽으로 보이시는 거는 여기 안쪽에 실외기랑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반대편 공간이고요. 이쪽 공간도 굉장히 넓고 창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랑 전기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이쪽에 올리시면 되고요. 출입로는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실에서 진출입 가능하고 이 작은 방에서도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고요. 아까 작은 방에서 진출입할 수 있는 이 공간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쪽 정면에 보시면 이렇게 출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어, 절대 작은 방이 아니었습니다. 방 크기는 삼 미터 구십, 이 미터 육십이나 나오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자녀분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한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거실하고 방 보여드렸으니까 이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사 인용 식탁 둘 수 있게끔 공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 좀 보여주세요. 이쪽 보시면 삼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 나와 있고요. 위에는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가 갖추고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수납 공간을 사용 가능합니다. 주방창 있고요. 이렇게 싱크볼도 들어가 있고, 여기 인덕션 하이라이트랑 그리고 가스레인지 하이브리드로 되어 있는 거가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안쪽에 매립후드 되어 있습니다. 자, 마스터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스터룸 사이즈는 삼 미터 팔십에 삼 미터 칠십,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요. 이쪽에 베란다 나가는 공간, 픽스창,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쪽 돌아서 오시면 굉장히 중문이 멋있는 드레스룸을 볼 수 있고요. 안쪽에 시스템 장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다 옵션사항으로 제공됩니다. 데일리 룩 정도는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요. 안쪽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 젠다이 선반이랑 거울, 수납장, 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베란다 공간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쪽에 비춰주시면 안쪽 좀 한번 비춰주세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베란다를 볼 수 있고요. 요것도 다 전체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랑 빨래 말리기에는 정말 좋고, 저쪽 반대쪽 방이랑 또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을 지나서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하면 아까 안방이랑 같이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자녀분들 쓰실, 쓰실 수 있게끔 공간 나와 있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사이즈는 이 미터 팔십에 삼 미터 나옵니다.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들어오시면 샤워하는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수전이랑 뭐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이랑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갖춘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집 이제 잔여 세대 네 세대 남았고요. 그 네 세대 중에서도 특가 할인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아마 빌라 가격으로 이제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금액이 궁금하시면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